자, 우리 본주님 거 들어왔습니다. 현재 93레벨에 85,000 투력이시고요. 6짜리 레긴에다가 12짜리 드베투구, 로키갑, 레긴 장갑, 몰락한 왕의 갑판, 레긴 신발, 나무 정령의 망토, 6짜리 발목, 비도 귀걸이, 두라팔찌, 파프 반지, 비도벨트. 캐시박스는 777 8787 끼고 있으시고요. 자, 아바타는 전설 16장판 1트 가능하고, 탈거 같은 경우는 신화 있으시고 전설은 16장판, 무기영상 같은 경우는 전설 9장판에, 자, 결속은 7결, 6결, 10결. 야, 뒤치기 두 방 기가 막히다 씨. 자, 지금 이거 전부 싹 깐 다음에, 야, 이거 아직도 있어요. 와, 이게 기간이 없으니까 이거 지금 한 3개월 정도는 지금 묵혀놓은 것 같은데, 크리스마스 때 좀 받았으니까 요것도 있고, 이거 업적은 일단 무조건 맞아 있으니까 중복만 떠준다면은 가능할 수도. 그리고 레전더리도 하나 있고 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우선은 이거 먼저 싹 까봅시다. 전부 아바타 몰빵. 자, 중복이 떠준다면은 신화 도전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본주님도 금손 모드 on하고 시작해봅시다. 가보자. 자, 아바타 영웅 조금 잘 떠라. 아바타가 지금 메인이니까. 자, 눈 한번 뜰라나? 희한하게 깨빙. 자, 영웅 하나 좋고요. 그래도 신성인데 요것도 아바타 몰빵. 아, 여기서 극적으로 눈 한번 뜨면 좋겠다. 번쩍! 공판 한 개. 이게 아무래도 뭐 확률이 있다 보니까 0.5%밖에 안 되다 보니까 겁나 안 뜨긴 안 떠. 진짜 가뭄에 콩나듯 하나씩. 자, 전부 중복이고요. 이거는 일단은 킵해놓고 이따 상황 가서 까는 걸로 하고. 아, 제발. 자, 영웅 좀 잘 떠라.
아, 한 개밖에 안 떴어. 장판이네 근데. 56장판. 아씨, 한 세 개는 떠야 되는데. 아쉽네. 오, 한 개 추가. 그래도 3개월 뒤에. 묵은지 김치마냥 1년 묵은 전설 선택권이냉. <laughs> 그렇지. 예, 묵은지처럼 진짜, 예, 꽉꽉 지금 묵혀놨죠. 자, 얘는 뭐 무조건 있는 거고 명예니까. 보자 보자. 지금 2개, 2트, 3트, 4트, 5트, 5트 나오네. 5트. 장판은 다 깔 거죠, 본주님? 어차피 지금 장판이 2개니까 지금 홀수니까 하나만 깔면은 올라가고, 하나를 바꿔가지고 중복 눌러서 6트를 가도 괜찮겠다. 오, 한 개 나이소? 한 번 더. 자, 여건 천성 2트는 안 나오고. 일단은 중복 좀 다 받아보자. 헷갈리니까. 싹 그냥 받아버리고. 자, 요건 재물입니다. 자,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발. 눌러보겠습니다. 3, 2, 1. 풀그날. 자, 얘는 재물이었고요. 어차피 한 번도 안 되지. 이제 아바타 6투 남았고요. 한 장 있고 업적 2장에다가 레전더리 있고. 일단 최소 한 개는 떠줘야, 그리고 뭐 어떻게 돌리고 해야 도전이 가능합니다. 일단 무조건 한 개는 떠줘야 돼. 아, 제발 제발 떠라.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전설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탄 판두 들어가고요. 아, 제발 한 개만. 일단 최소 한 개만 떠라. 그래야 일단은 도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눌러보겠습니다. 가보자. 3, 2, 1. 제발. 제발. 폰쪽.
자, 일단 떴다. 아우, 다행이다, 씨. 자, 우리 본조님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 한 마리 떴고요. 자, 명예 나왔고. 얘가 있나 모르겠네, 근데. 자, 한 개는 조금 아쉽다. 한 개 더 주라. 자, 한 개만 더. 아이씨. 한 개 더 주지. 일단 장판이고. 일단 1트 더. 1트 더 가능하고요. 아, 그러면 일단은 업적 하나 있고 레전더리 하나 있고, 이게 중복들이 좀 나와주긴 해야 되는데. 요거랑 요거 두 장, 두 장, 세 장, 네 장. 자, 깔끔하게 하나만 더 나와주라 여기서. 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이, 까비. 이러면 중복을 만들어야 됩니다. 우선은 이거 한번 까보자. 잠깐만, 많은 게 뭐지? 발키리, 잠깐만, 둘, 넷, 여섯, 일곱 개. 그나마 얘가 가장 많긴 많네. 천상 그냥 이 상태로 놓고 까야겠네요. 아, 이런 게 좀 나와줘야 되는데. 일단 까보자. 아, 제발 중복 나라. 베스틀라가 있었나? 아, 이것도 장판이야, 씨. 아, 장판이야, 장판. 이거 어떻게 일단은 저것도 한번 까볼까요? 이건 심판의 베스틀라네. 일단은 이거를 한번 까볼까요? 아니면은 일단 이거는 킵하고 먼저 얘네를 한 번씩 돌려볼까요? 천상 돌려서 얘네들이 안 나버리면은 의미가 없거든요. 장판이 깔면은 명중이랑 모뎀이기는 해. 커. 명중 3회 모뎀이면 크긴 큰데 일단은 먼저 한번 돌려볼까 그럼? 일단 명예는 좀 킵해놓자. 명예는 그래도 조금 보스 잡을 때 좋으니까 돌릴 거라면 이거를 먼저 돌려보는 게 나을 듯. 이거 만약에 장판이면은 그냥 확정? 장판 까는 걸로? 자, 일단 봐보자. 얘가 있나?
아, 안돼 안돼, 장판이야. 이거 27,000 너무 커요. 지금 장판이 16장판이면 그래도 많긴 많은데 그래도 없는 게 훨씬 많아서, 없는 게 훨씬 많아가지고 이게 조금 쉽지가 않기는 해요. 우선 영웅들은 깔아가지고 보역과 챙기고, 일단은 챙기고, 일단은 그냥 다 깔고 이것도 일단은 킵해놔. 이것도 킵해놓고 그때 교체권 나올 때 그때 한번 봐보자. 그리고 또 장판을 깔아놓으면은 다음에 도전했을 때 중복이 더 그만큼 뜰 확률이 높기도 하고. 자, 해서 18장판 명중 모뎀 그래서 85,200. 자, 우리 분주님 이렇게 소중한 컨텐츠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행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